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왔어. 오늘은 진짜 생미끼 쳐줄 줄아 상당히 되게 기대가 됩니다. 뭐 안 나와도 바닥 읽는 거로 위안이 되겠죠? <laughs> 하여튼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도 큰 거 한 마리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자, 나이스. 자, 와, 쏘가리. 생미끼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엄청, 와, 진짜 엄청 살짝 걸렸어요. 와. 자, 일단 한 마리 예쁜 쏘가리 한 마리. <laughs> 생미끼입니다. 생미끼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문제가 문제가 있는데 이게 얘네가 물고 가만히 있어요 지금. 아, 진짜 아예 물고 가만히 있어요. 아, 그래갖고 넘길 때까지 좀 기다렸어요. 그런데도 설 걸렸어. 와, 진짜 답답하네. 자, 화이팅! 그래도 이제 있으니까 때리긴 때리네요. 예, 뭐 굳이 한 곳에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조금 퍼져 있는 느낌이에요. 예. 아, 그래도 맨날 이렇게 웜낚시 하다가, 예, 이렇게 생미끼 낚시하니까 야, 재밌네요. 뭐 진짜 입질만 와도 재밌고, 예, 톡톡 쪼는 맛도 재밌고, 한 번에 먹질 않아요. 아, 참. <laughs> 그래도 또 초반에는 이런 맛도 이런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 초봄에 이렇게 야근 입질 오는 거 한 마리도 못 잡고 그랬는데, 맨날 껍데기만 벗겨져 있고 먹이만 따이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올해는 이렇게 몇 마리씩 잡아주니 좋네요. 첫 낚시에 이렇게 조거가 있으니까. 자, 또 왔습니다. 오케이, 셋. 그렇지. 오케이, 또 한 마리. 오, 오케이. 어우, 야, 열어, 열어. 입을 열어라. 어씨, 장갑을 물었네, 물었어. 오케이. 또, 호히, 쏘가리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아니, 피딩 시간 끝나니까 입질이 뚝 끊겼네요. 아, 참. 아니, 생미끼 하면 웜낚시 하고 싶고, 웜낚시 하면 생미끼 하고 싶고, 참. 제가, 제가 뭐 이렇게 막 여-, 뭐 지인들이 많아서 여기 저기 알아보고 낚시하는, 낚시하질 않아서 <laughs> 아, 맨날 이렇게 몇 마리씩 못 잡네요. 아, 참. 생미끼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이거 뭐 이거 찾다가 포지션 잡다가 뭐 시간 다 가고 이놈의 쏘가리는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아, 이게 뭐 두 마리밖에 못 잡았네. 두 마리 지금까지. 아, 참. 큰 것도 큰 것도 요번에 사실 아까 촬영은 못했지만 좀 사이즈 되는 것들도 좀 왔었어요. 사실 이게 왔는데 자꾸 빠지니까, 아, 이거 좀 큰 것 같으면 급하니까 바로 확 채버리니까 빠지고 빠지고, 사실 두 마리 놓쳤습니다. 큰 거. 아, 참. 이런 게 실력이죠 뭐. 입질 왔을 때 잡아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처럼 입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못 잡는 사람이 있고, 참 아직 멀었습니다. 진짜 당황스럽습니다. 네, 요거 마지막 캐스팅입니다. 요거 마지막 캐스팅하고 어, 이제 다른 쪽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요. 아까 초반에만 입질 그 잠깐 피딩 시간 한 삼십 분 정도만 반짝 막 입질이 쏟아지고, 어, 그렇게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아니면 큰 게 털려서 그런가? <laughs> 아, 진짜 처음에 놓친 건 크긴 컸는데 어쨌든 놓친 고기가 크다고, 네, 아유 스트레스 받아. <laughs> 자, 일단 저 밑으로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네, 여기 이쪽은 뭐, 어우, 근데 또 우연찮게 바닥이 좋네. 아휴.
어, 지금 아, 이쪽이 나오면은 그래도 조금 큰 게 나와줘야 되는데, 뭐 물이 가야, 물이 서서 그런지 뭐, 뭐 여러 가지 핑계가 있지만 어쨌든 예, 한 번 온 거 놓쳤으니 할 말은 없죠 뭐. 예, 일단 요거만 감고 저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니 생미끼 너무 힘들어서 웜으로 바꾸니까 첫 캐스팅에 나와줍니다. 쏘가리. 네. 아, 예, 이제 생미끼는 그만하고 <laughs> 웜낚시로 바꿨습니다. 도저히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입질들은 입질도 안 하고. 아, 근데 이제 예, 포인트를 다른 곳으로 옮겼거든요. 근데 와, 라인이 <laughs> 진짜, 진짜 너무 너무 하신 것 같습니다. 이게 줄을 한 두세 번, 한 두 번 정도 튕겨가지고 안 빠지면 꽉 박힌 거거든요. 그냥 지그시 끊어버리시면 되는데 그거 빼겠다고 너무 튕기시고 하니까 중간이 팡팡 나가지 않나 싶습니다. 라인도 좀 잘 관리 좀 해주시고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한 마리. 오케이, good size. 웜이 답인가요? 웜이. 아, 아직 생미끼 멀었네. 어, 삼켰어, 삼켰어. 오케이. 자, 쏘가리 한 마리 더 열심히 이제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어, 이거 사이즈 좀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제가 생미끼 지금까지 안 한 이유가 있어요. 아휴, 진짜 쏘가리. 오, 나이스 사이즈. 나이스입니다. 위턱에. Good. 아. 자, 이제 끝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 바닥입니다, 바닥. 하나, 둘, 셋. 예, 왔습니다. 한 마리 더. 오케이. 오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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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쏘가리. 아, 내 쏘가리. 네, 이제 촬영 다 마치고, 예, 지금 집으로 복귀하는 중입니다. 아이고, 그 배터리가 나가는 바람에 <laughs> 또 차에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생미끼 낚시 했는데, 예, 예상대로 별로 조과가 좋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웜낚시로 바꿔서, 예, 소맛도 많이 보고 또 큰 것도 한 마리 잡고 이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니, 요즘에 너무 밤낚시만 해서 별로 재미없을 거예요. <laughs> 뭐 보이는 게 있어야 재밌죠. 어. 그래도 이제 낮낚시 잘 되면 제가 좋은 포인트에서, 예, 재밌는 영상 꼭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도 역시 밤낚시겠지만 다음 주는 제가, 어, 미리 받은 포인트 가서, 예, 큰 거 잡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사자 아니면 다 살려주겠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 지금 한창 시즌인데 대물하십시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